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한번 정복해보겠습니다. 꿀팁 정복. 자, 그러면 함께 보실까요? Let's go! 첫 번째, 여기는 이렇게 투명 사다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가리로 올라가서 이렇게 점프를. 자, 그러면 여기 데미지가 셉니다. 여기는 말들 진짜 한 방에 죽어요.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 데미지 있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그냥 가세요. 쉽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냥 하던 것처럼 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건너뛸 수 있어요. 아, 여기는 덴모타와 달리 끼어져 있는 애가 정답입니다. 아, 오. 자, 여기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쭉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체력 풀피로 가세요. 그냥 이렇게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체력은 되지만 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꿀팁은 아닌데 눈이 부십니다. 그냥 이렇게 보고 하세요. 최대한 눈 안 부시게 할 수 있습니다. 아, 데미지 셉니다. 누가 또 여기는 받침대가 없습니다. 위험해요. 아슬아슬. 후. 여기에서 누가 고생을 하고 있네요. 허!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 저 이거 깨가지고. 자, 뭐하냐 너는? 여기는 받침대 없어요. 딱 여기서 깨네요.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둘 다 흰색입니다. 갈림길. 그리고 여기는 여기 맞다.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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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자, 여기는 아주 작습니다. 하지만 연속은 없고요. 여기 한번 떨어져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떨어질 수 있네요. 전혀 쓸데없는 꿀팁이었어요. 그냥 이렇게 점프하시면 점프 안 하시고 가는 것보다 빠릅니다. 두두두두 하면서 하는데 이렇게 점프하시고 가면 빠르게 하실 수 있어요. 떨어질 뻔했네.
그냥 회오리 하듯 하세요. 자, 오, 여기 누가 지나갔었나봐요. 지름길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기, 그럼 저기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제가 지나갔죠. 여기서 이렇게 건너뛰어서 띵, 띵, 띵 해서 별로 시간 안 걸리고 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점프. 이렇게 이렇게 재미가 조금 세기 때문에 이렇게 거미줄이다 하고 가면 죽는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걸 놀이 삼아가지고 그냥 가세요. 가고 있습니다. 한 대만 맞고, 이 곰돌이, 귀여운 곰돌이, 발판이 더러워진 곰돌이. 또 꿀팁이 있는 데가, 또 꿀팁 있는 데를 찾아보겠습니다. 꿀팁 있는 데까지 가고 다시 만나요. 위로에 왔습니다. 자, 월업을 해볼게요. 월업이 안 되는 벽인가 보네요. 월업이 안 돼요. 일단 그냥 여기 오세요. 재미. 이렇게 하시면 너무 쉬워요. 잼못타보다 위로가 쉽습니다. 고양이 발판, 유리 같은 꿀팁이 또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꿀팁 있는 데서 만나요. 잠깐만, 여기다. 그럼 점프해서 가세요. 아, 여기. 여기는, 여기 사라졌죠? 나옵니다. 여기로. 자, 한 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뒤에서 보면 사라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럼 꿀팁 있는 데서 만나요. 자, 여기는, 여기 점프 뛰면 여기에 부딪힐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다음 꿀팁에서 만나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 점프 뛰어서 이렇게 잡을 수 있을 만큼, 뭐야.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고 가시면 무조건 통과합니다. 후, 후. 또 꿀팁 있는 데서 만나요. 아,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여기 초보자들은 <laughs> 올라탔군. 오. 무서워. 몇 년 뒤. 몇 년 뒤. 고수가 이제 돌아왔다. 뭐야? 어? 뭐야? 왼쪽 회오리로 가봐야지. 우와! 뭐야? 그렇습니다. 여기 투명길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투명길이 있기 때문에 그냥 쉽게 오실 수 있습니다. 그냥 회오리 안 하시고 하셔도 돼요. 꿀팁이 있네요. 꿀팁 저기서 다시 만나요. 자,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여기입니다. 그냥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세요. 일직선. 하얀색, 하늘색, 이걸 파란색, 얘는 하늘색, 얘는 하얀색으로 치면 하얀색, 그다음에 하얀색이 아니라 하늘색, 그냥 일직선으로 가세요. 그럼 다음 꿀팁 정보 할 수 있는 데서 다시 만나요. 자, 여기는 그냥 투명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를 골려줄 때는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친구를 골리는 나쁜 어린이가 되지 말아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아! 이렇게 됩니다. 아시죠? 네. 자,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더 넓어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이거 그냥 다 사라지죠. 그럼 자, 여기는 이렇게 하는 것이 근데 여기가 툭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똑같은 못하게 저 이거 사유나라타워 깨봤습니다. 오. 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사유나라타워 2 가야지.